안녕하세요. 유성춘 변호사입니다. 억울한 일을 당해서 반드시 돈으로 보상받겠다 다짐하지만 막상 뭘 해야 될지 막막하시죠? 오늘 손해배상 소송 이것만 알아도 소송 절반은 성공하는 핵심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손해배상 소송은 감정싸움이 아닌 증거싸움입니다. 손해배상 소송은 다른 사람의 잘못 때문에 내가 입은 피해를 돈으로 돌려받는 절차입니다. 그런데 법원은 여러분의 억울한 감정이 아니라 오직 객관적인 증거에 의해서만 판단합니다. 내가 이만큼 손해를 봤다 라는 걸 증명할 수 있는 영수증, 진단서, 계약서와 같은 명확한 증거가 없다면 소송은 시작부터 어려운 싸움이 됩니다. 증거 없는 주장은 법정에서 공허한 외침에 불과합니다. 둘째, 이겨도 돈을 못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부터 해야 합니다. 여기서 정말 현실적인 질문이 나옵니다. 이겨도 상대방이 돈이 없다고 버티면 끝 아닌가요? 이겨도 상대방 안전장치가 바로 가압류입니다. 소송을 시작하기 전에 상대방의 부동산이나 예금 통장을 법적으로 묶어두는 거죠. 소송을 결심했다면 본 소송보다 가압류를 알아보는 것이 전략적인 핵심입니다. 셋째, 마음의 상처도 돈으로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돈 문제 말고 정신적인 피해도 보상받을 수 있냐고요? 당연히 가능합니다. 이걸 위자료 청구라고 합니다. 물론 마음의 상처는 눈으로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 증명이 까다롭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증거는 정신과 진료 기록이나 상담 내역입니다. 이 외에도 피해 상황이 담긴 녹취나 문자, 주변 사람의 증언들도 큰 힘이 됩니다. 혼자 끙끙 앓던 그 고통의 시간을 법정에서 객관적으로 증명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권리는 소멸시효라는 유효기간이 있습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억울하다면 너무 오래 망설여서는 안 됩니다. 손해배상 소송, 단순히 억울함만 호소해서는 이길 수 없습니다. 어떤 증거를 모으고 어떤 전략으로 접근해야 하는지 전문가의 도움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잃어버린 권리 되찾을 수 있는 가장 확실한 길을 찾고 싶으시다면 저를 찾아오십시오. 여러분의 편에서 가장 강력한 증거와 논리로 싸우겠습니다.